아, 김광림님 어서오세요. 네. 다른 분이 없으시면은, 네, 김광림님이랑 한수 또 하겠습니다. 네, 한수 하시죠. 네, 김광림님이랑 그때 한 판 했는데, 네, 다시 한 판 하겠습니다. 네, 그분입니다. <laughs> 네, 저랑 그 브레인TV에서 대국하셨던, 네, 그분이죠. 이 아이디 맞죠? 네, 한 판 두겠습니다. 아, 조자령님 거의 탑이죠. 네, 한수 부탁드립니다. 귀마 대 귀마장기죠. 네, 이제 이분도 이제 귀마장기만 두시는 분인데, 네, 한번 더 보겠습니다. 그때는 제가 후수로 넣었는데, 일단은 이번 판은 선수로 공격을 한번 해보죠. 상이 나오는 수를 뒀네요. 네, 보통은 이제 귀마가 나오고 이 상이 나올 자리로 이제 합병을 해서 두는 게 일반적인데, 그러면은 네, 이것도 똑같죠? <laughs> 네, 이거 이거 그때 제가 둔 거랑 똑같습니다. 네, 똑같이 두네요. 그럼 여기 차 한 칸 올라올 거예요. 이게 저랑 이제 브레인TV에서 그대로 뒀던 대국인데, 네, 완전 똑같이 두시네요. 여전히 5년 전이랑 지금이랑 똑같이 두고, 저도 마찬가지로 네, 똑같이 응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뒀던 거랑. <laughs> 근데 아마도 이게 한 포진만 계속 두면은 점점 이 포진에 이제 능숙해지거든요. 그럼 이제 엄청 단단해집니다. 이게 이 포진 자체가 엄청 단단해져요.
그만큼 한 포진에 이제 한마디로 빠삭해지는 거죠. 계속 경험치가 그 비슷비슷한 변화를 계속 이제 경험치를 쌓다 보면은 이제 그 포진에 대해서 이제 섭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5년 전보다 훨씬 지금 잘 두실 거예요. 예, 5년 전에도 이렇게 뒀으니까 지금 거의, 네, 썬케이님 어서 오세요. 거의 이제 계속 이렇게 뒀다는 거죠. 이 포진만. 포진은 뭐 어떤 게 유리하냐. 뭐 귀마 포진이 가장 무난해요. 네, 선후수로 두기에는. 네, PMR님 어서 오세요. 네, 이쪽을 간 거는, 아, 그러세요? 지금 오늘 브레인TV에서 했나? 네, 이분, 네, 다시 매칭이 돼가지고, 네, 김광림님이랑 다시 두고 있습니다. 예. 아, 1년 전 거요. 일단은 살을 닫고, 여기 간 거는 좀 안 좋아요, 사실은. 선수는 잡을 수 있는데, 근데 여기 갔다가 이런 자리도 올 수 있긴 하네요. 네. 또 다시 매칭이 됐습니다. <laughs> 아, 누구신지 대충 알 것 같은데. 예. 요즘은 해설 잘 안 해요, 제가. 상대 대국자가 끊겼네요. 요즘은 이제 해설하시는 분들이 많아져가지고, 이제 너무 한 사람이 계속 하다 보면은 좀 다양성이 떨어지니까 이제 여러 사람이 이제 번갈아 하는 거를 좀 좋아합니다. 제가 예전에는 좀 방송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네, 수줍음을 많이 탔어요. 예. 지금은 좀 나름 경험을 많이 쌓아서, 예. 귀마대귀마 양찻길 열기 말고도 있나요? 예. 양찻길, 그게 무슨 말이죠? 썬케이님. 원래 조아롱님 저랑 친구 돼 있지 않나요? 그때 한 판 하지 않았나요? 아, 브레인티비에서요? 그거 있죠. 네. 이제 그건 나머지 강좌는, 네, 이제 유료 결제를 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블루 바이올렛도 제가 쓰던 아이디인데, 네, 이제 바꿨습니다. 포진은 뭐 제가 좋은 것 같아요. 이 장기 포진이 잘 짜여가지고. 가온 은하수 아니세요?
대회도 이제 4월 다다음 주에 나가요. 다다음 주에 예선전 있어가지고. 아, 아닌가요? 아, 다른 분이신가? 때리고 갈 때 들어서서. 아, 그러세요? 그러면은 저한테 친추를 해주세요. 예. 일단 천천히 둘게요. 예. 바로 대처가 되죠, 이제는. 여기, 뭐야, 왜 이래. 예, 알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좀 이따. 서로 빡빡해요, 지금은. 네, 지금은 뭐 누가 유리하다고 할 수 없고, 여기 대처하는 수가 생겼죠, 이제는. 그거는 이제 예선전이라서, 네, 예선부터 통과를 해야죠, 일단은. 네. 좀 변칙적으로 이렇게 한번 쓸어보죠. 이건 튀어나가겠다는 거죠. 이쪽을 공략하겠다는 거예요. 여기 대처하는 거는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네, 맞죠. 차가 5선만 오르면 그런 수가 나오는데, 계속 한에서는 차 나오는 걸 이제 견제를 하고 있어요. 여기를 다음에 거의 무조건 때립니다, 저는. 초상으로 초상이랑 말을 이용해서 여기 뒤에 차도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래도 때리죠. 예. 근데 지금은 어떤 수가 있냐면은 바로 먹으면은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먼저 두 칸 들어서서 잡을 수도 있어요. 글쎄요, 그분은 왜 안 나오는지.
이거는 착각하신 거예요. 이거는 어떤 착각이냐면은 제가 여기를 먹습니다. 예. 뒤에 있는 족포가 여기를 지켜주기 때문에 이제 먹으면은 이제 포가 먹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또 걸리죠. 이거는 안 먹을 수도 없어요. 왜냐면 이제 마에서 포가 걸려있기 때문에 여길 먹고 여길 쓸어주는 정도일 것 같습니다. 그분이 박창현 씨 그분 말씀하시나요? IQ 200이 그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를 쓸었을 때 이제 여기를 때릴지 아니면 이제 피할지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거는 좀 아쉬운데, 이거는 여기를 먹으면은 이 장군까지 나오니까 그분이 이제 화성인 바이러스 나오면서 엄청 유명해지신 분이죠. 예. 일단은 제가 이득을 좀 많이 봤어요. 이득을 많이 봤죠, 제가. 여기를 먹자고 오네요. 그러면은 합조를 하면 되겠죠. 저는 그런 분 나오면은 한번 더 볼 의향이 있습니다. 예, 적극적으로. 이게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은, 다른 경기도 마찬가지지만은, 장기라는 게 물론 온라인으로 이렇게 대국하면서 본인이 상당한 고수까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서로 잘 두는 사람들이랑 교류를 하면서 실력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집에서 혼자 장기 둔다고 이렇게 초고수 반열에 오르기가 쉽지 않거든요.
이걸 때리면 이제 여길 먹네요. 예, 그럼 이제 이 자리 가는 게 훨씬 더 좋겠습니다. 근영이 어서와. 컴퓨터 세팅하고 있어? 윈도우 깔았어? 이걸 먹는 것보다 이 자리 가는 게 낫죠. 여길 먹으면 이제 여기 때려버리니까. 그러면 여기가 결국에는 병이 죽겠죠. 컴퓨터 그 정도면 잘 샀네. 좋은 걸로. 9600으로 샀으면 CPU도 좋고, 뭐 1060이면은 다른 거 하기는 뭐, 지금 고민되는 게 여기 먹을지 아니면 이제 이걸 먹을지. 이것도 먹고 싶은데 이걸 먹죠. 예. 여길 먹으면은 제 생각에 차가 이 정도 올라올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돌아와야 되는데 여길 잡으면은 이제 여기 먹고 먹고, 일단 먹겠습니다. 예. 도망가네요. 예, 도망가네요. 다시 돌아오고, 고마워요, 근영아. 많이 좀 힘들어졌어요, 이거는. 여기서 어떤 수가 제일 좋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여기서 어떻게 두시겠습니까? 그런 걸 좀 생각하면서 보는 게 중요하죠. 자기가 둔다면 어떻게 둘지. 가장 빨리 두는 수가 여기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여기가 급소자리 같습니다. 기포 내리는 수도 상당히 일리가 있는 수인데, 기포 내리면은 뭐 이렇게 병을 쓴다든지 할 것 같아요. 여기를 두텁게 할 것 같고, 두 칸 올라서는 수가 이 형태에서는 가장 좋은 수 같아요. 왜냐면 그 다음에 면을 잡아버리면요, 장기가 거의 끝나거든요. 네, 면을 잡겠습니다. 외통이니까 포 넘기겠죠? 그러면은 이제 이 차가 발빠르게 이제 공격을 할 수 있는 거죠. 한 발 빠르게 이제 나올 수가 있죠. 여기 있다가 여기까지 이제 선수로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여길 안 먹고 이걸 먹겠습니다. 네, 훈수하셔도 됩니다. 예. 훈수야 뭐 장기에서 훈수 빼면 뭐 없죠. 네, 잘 뒀습니다. 친선대국을 한번 해봤어요. 김광림 님이랑. 근데 저랑 포진이 똑같아요. 5년 전에 저도 똑같고, 네, 서로 똑같이 뒀는데 일단은 조금 빨리 끝났네요. 네, 잘 뒀습니다. 아, 복귀 한번 해볼까요? 근데 이거는 뭐 다른 초반에 여기 나간 거는 이제 제가 여기를 나가겠다는 뜻이죠. 근데 여기를 한 칸 올렸다는 거는 이렇게 붙어가지고 상이랑 여기를 양득하는 거예요. 네, 근데 물론 여기서 여기를 죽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거 양득을 이렇게 지킬 수는 없죠. 이제 차가 여기 나간 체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차가 이제 막혀가지고 좋지가 않으니까 뭐 여기서 이렇게 주고 공격을 할 수도 있어요. 서로 난타전으로 이제 공격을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럼 이제 여기를 맞고 두기 때문에 이게 서로 좀 이제 난타전이 양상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좀 그런 걸 싫어해가지고 네, 촌님, 네, 어서 오세요. 일단은 귀마가 나갔죠. 귀마가 나간 건 어차피 여기 붙겠다는 의도기 때문에 실전처럼 붙으면은 여기 양득을 지켜야 되니까 이렇게 포를 넘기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양포 분할을 하면서 이제 포가 여기 가서 이제 쫓으면은 이 차가 또 후수가 되니까 그런 뜻으로 여기 뒀는데요. 장군을 쳤죠. 네, 궁을 틀고 여기 못 나오게 하는 수죠. 이제 차가 여기 나가려고 했는데 지금 방해를 하는 수죠. 그리고 찻길도 못 열게 지금 봉쇄를 했습니다. 만약에 다른 수를 뒀으면 제가 찻길 열었을 텐데 여기를 이제 포를 자리를 잡고, 근데 포가 여기 자리 잡은 거는 좀 특이한 감각이네요. 보통은 이제 이런 자리 잡고 귀마가 이 자리 나오는 게 보통인데, 예, 이렇게 이제 수비를 서로 하는 타이밍이 나왔는데요. 대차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대차하면은 조금 이게 공격이 힘겨워질 것 같아서 일부러 여기를 갔습니다. 이제 여길 나가고 싶어가지고, 만약에 이제 못 나오게 하려면 이 포가 여길 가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대차하는 수가 조금 느려지죠. 그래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이 차는 일단 못 나가게 방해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 칸 더 들어설고 여기를 올려서 계속 대차를 하겠다는 그런 거죠. 이쪽이 묶여있기 때문에 대차만 되면은 이제 안에서 충분히 둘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여기를 두고 여기를 한번 더 둔 거죠. 포를 넘겼기 때문에 여기 공짜로 한 수 뒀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수가 상이랑 마랑 이쪽 차를 이용해서 이쪽이 공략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뒀는데요. 근데 차가 나오고, 차가 나온 수가 좀 이상했어요. 이제 여기를 먼저 때린 다음에 이렇게 둘 수는 있는데, 그럼 이제 여기를 먹어버리니까 이건 좀 안 될 것 같고, 먹고 여길 나갔을 때 여기서부터 좀 무너진 것 같아요. 여기서 대차를 당연히 안 해주죠. 제가 뒤에 있는 마로 병을 먹으면은 여기서 이제 양득을 한 꼴이기 때문에 이건 대차를 안 할 수가 없고, 차가 떠 있기 때문에 여기가 걸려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렇게 둘 줄 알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먹으면은 이제 이렇게 먹고 같이 먹고 두면 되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안 두고 마포대를 했습니다. 그냥 여기 이걸 살리는 걸 택하고, 여기서부터 좀 무너진 것 같아요. 장기가 여기서부터 좀 밀려가지고 그 이후부터는 좀 힘들어진 것 같습니다.